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네, 오늘 구월 이십구일 네, 추석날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가족들 다 왔습니까? 그렇죠? 네, 아마 밤늦게라도 오늘 아침까지는 많이 도착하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뭐 방송을 보니까는 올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는 사천만 명이 인-, 움직인다고 합니다. 예. 근데 안 움직이는 사람 있죠? 예. 제가 안 움직입니다. 예. 저도 예, 옛날에 고향에 어머니 살아계실 때는 예, 당연히 갔는데 어머니 아버님이 다 돌아가시고 예, 어떻게 보면 제가 고아가 되다 보니까 예, 갈 곳이 없더라고요. 예. 한때는 또 큰형님 댁을 갔었죠. 갔는데 예, 그것도 또 큰형님 댁도 또 자녀가 장성해서 사위가 생기고 또 며느리가 생기고 하니까 조금 그렇, 그렇죠. <laughs> 뭐 아시다시피 저희 집도 이제 사위가 한 명 생겨서 이제 오늘 내일쯤 온다 그러더라고요. 네, 내일쯤 온다고 하는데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집에서 예, 우리 임영웅 팬님들을 위한 또 그러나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예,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분이 너무 좋다 그래서 놓치고 갈 부분이 하나 있더라고요. 저희 구독자님이 콕 집어주셨는데 아시죠? 물망초꿈님. 맞습니다. 예. 지금 시월 이일 날 에, 끝나는 투표가 하나 있는데 이것도 살짝 조심스러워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짚어드리니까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몇 가지가 또 의미 있는 게 있습니다. 예, 연합뉴스티비에 오늘 예, 영상이 하나 올라왔는데 와, 저도 이거 보고 영상 잘 만들었다. 그러면서 우리 임영웅 팬님들을 정말 잘 표현했구나. 무슨 얘기냐면요. 임영웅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롱런하는, 롱런도 아니죠. 뭐, 예, 이렇게 지칠 줄 모르게 지속되는 임영웅의 인기, 이게 어디에 있느냐? 이런 나름대로의 분석을 했는데 그, 그 얘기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려야 되겠죠. 네, 우리 해피 추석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제 저희 구독자님들도 저한테 이걸 열심히 보내주시고 저도 또 구독자님들이 어 그거 사진 좀 보내줘요 하는 분 계시는 건 제가 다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문자나 카톡으로 그거 사진 좀 다 보내줘요 하는 사람 말씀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립니다. 그것도 즉각 즉각. 네. 자, 우선은 우리 영님이 어제 영드말에 올린 메리 추석이라고 있죠. 메리 추석. 네. 메리 추석에 해피 추석도 나왔습니다. 네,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
이것도 보내주시고 추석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추석에도 모두 건행. 네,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참 우리 구독자님들 잘 만들어요. 그죠? 임영웅 팬님들은 재주가 넘칩니다. 보름달처럼 풍성하고 행복해요. 저도 사실 이런 거, 저는 못 만들어요, 이런 거. 네, 우리 임영웅님과 임영웅님 색시 같은데 가-, 자세히 보니까 색시가 아니라 다시 임영웅입니다. 네. 낙원내챙 달림달림 대장님 만날 수 있게 소원을 빕니다. 네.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네. 송편처럼 행복, 달콤하고 꽉 찬 한가위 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 송편이 보이시죠? 오색깔이네요. 네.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이렇게 보름달처럼 풍성하고 행복해요. 그렇습니다. 풍요롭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네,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네, 이렇게 요건 아까 보내, 보여드렸네요. 네, 마음이 풍성한 한가위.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쭉 어, 여러분은 어떤 게 마음에 드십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게 마음에 드네요. 이제 이렇게 뭔가 의지도 표현하고, 예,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라는 것도 표현하고, 해피 추석. <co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기사도 뭐 그런 쪽으로 이제 기사가 많이 났는데 한번 볼까요? 어제 영웅님이 올렸던 이 사진, 지금부터 이 사진에 대한 비밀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이 어딘지 제가 찾아냈습니다. 알아냈습니다. 아, 그리고 네, 여기 임영웅님이 어제 이야기한 거, 네, 즐거운 명절 추석 얘기했는데, 아, 거기에 앞서서 요거 여러분들 요거 물망초 꿈님께서 에, 올려놓으신 건데 요거 한번 읽어드려야 되겠더라고요. 네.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는 시기에, 네, 우리 임영웅 팬앤스타 초이스상 솔로 부분이 지금 투표가 되고 있죠. 결승 투표입니다. 에, 구월 십일일 낮 열두 시부터 시작이 돼서 시월 이일 낮 열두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시상식이 시월 십일입니다. 미션, 날마다 출석 체크, 기사 열다섯 개 이상 보고 별 획득 가능, 마지막 기사라는 글이 나올 때까지 봐주시고 글과 사진 등의 추천 열 개 꾹꾹 눌러주고 모두 완수하면 룰렛 돌리기를 할 수 있고 추가 투표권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도 임영웅님 상남자 만들기 실천 중.
우리 마음 동행하면 어때요? 맞죠? 아, 요거 놓치고 가면 안 됩니다. 요거. 에, 시월 십일 날 인천 남동체육관인가 동남체육관인가 <laughs> 거기 체육관에서 시상식, 에, The Fact Music The 티엠에이죠. 티엠에이 뮤직 어워즈 시상식에 우리 임영웅님 팬앤스타 에지다상으로 확정이 됐지만은 초이스상 솔로 부문 요거 안 되죠. 요거 어디 어디 그죠? 네, 그래서 요거 놓치지 마시라고 명절 때 꼭 한번 점검하셨으면 해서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은 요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볼까요? 네. 대학 결혼 이야기 금지. 어디 잘 실천하고 계시죠? 네. 대국민 추석 인사라는 기사가 이렇게 떴는데 기사를 쭉 제목을 보니까요. 유쾌한 추석 인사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유쾌한 추석 인사. 그러면서 대학 결혼 이야기 금지, 컴백도 기대. 또 대학 결혼 얘기 금지, 스포츠 조선입니다. 임영웅 센스 만점 추석 인사, 센스 만점 추석 인사. 이래서 국민 HERO, 대학 결혼 얘기 금지, 센스 만점 추석 인사. 센스 있는 추석 인사, 대학 결혼 얘기 금지 라는 얘기도 이렇게 쭉 나옵니다. 제목이 추석 인사도 센스 넘치네, 대학 결혼 이야기 금지. 예, 여러분은 꼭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센스 넘치는 추석 인사, 대학 결혼 얘기 금지. 예, 대학 결혼 얘기는 연휴 첫날 임영웅과 인사 전한 당부는 센스는 물론이고 파급력이 기대된다. 와, 여긴 제목이 엄청 크네요. 그죠? 이게 허핑턴 포스트라는 매체에서 쓴 건데 그렇습니다. 또 좀 넘겨 더 볼까요? 예, 몇 개 더 볼게요. 주제 파악해 쓴소리 듣던 우리 임영웅님, 방송 명절 인사까지 팬들과 적극 소통. 그렇죠. 네. 임영웅 팬카페의 위트 센스 만점 추석 인사. 메리 추석, 대학 결혼 얘기 금지. 아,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번 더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임영웅님이 인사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언제나 즐거운 명절 추석이 다가왔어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만난 것도 많이 먹고 그동안 못 나눴던 이야기도 잔뜩 나누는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래요. 대학 얘기, 결혼 얘기는 금지. 크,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곧 돌아올 저의 새로운 모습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얼른 공개하고 싶어요. 당장.
그럼 여러분 메리 추석이라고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메리 추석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아, 역시 이 메리 추석도 센스 있는 말입니다. 이거 사실 잘 안 쓰는데 역시 시대가, 예, 엠지세대 <laughs> 네, 거의 뭐 우리 영웅님도 엠지세대죠. 네, 엠지세대답게 메리 추석으로 매-, 마무리를 하면서, 예, 대학 얘기, 결혼 얘기는 금지해 주십사. 임영웅님 본인도 마음이 그런 걸 질문했을 때 좀 답답한가 봅니다. 네. 아마 근데 에, 우리 임영웅 할머니께서는 그러나 물어야죠. 야, 영웅아, 어? 나 소원이 하나 있는데 참한 색시 좀, 예? 데리고 좀 와라. 어? 사귀는 사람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네, 할머니들의 마음이야 다 그렇죠. 네, 이렇게 센스 있는 이 임영웅님의 추석 명절, 즐거운 추석 명절이라는 영웅이가 드리는 말씀 한마디가 많은 언론에서 역시 임영웅은 소통의 왕, 센스의 왕, 센스 있다. 네, 그러면서 새로운 컴백에 대한 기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곧 돌아올 저의 새로운 모습, 아, 새로운 모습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들 기대하고 계시죠? 네, 그러면서 임영웅님의 어제 이 사진 한 장이 많은 이야기를 해줬는데 이 사진이 어딘가 찾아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이거 기억나십니까? 예, 임영웅님이 예, I'm HERO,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I'm HERO, 예, 조금 찾아볼게요. 네. 네, 임영웅님이 I'm HERO 요거를, 아, 전국 투어 티저, 전국 투어 티저를 보면은 이 사진이 나옵니다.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나가요. 어? 살짝 나옵니까? 이 바지 위에 옷, 이건 무슨 색깔이야, 그죠? 네이비, 네이비 색깔? 뭐라 그러나요? 요거랑 바지와 함께 윗도리가 이렇게 연결돼 있죠? 보이십니까? 신발도 요겁니다. 다시 이렇게 가니까는, 아, 이 색깔, 이 옷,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죠. 안에, 안에 옷도 보면은 이렇게 생긴 이 티를 입었는데 여기도 갔죠, 이렇게. 아, 그래서 지금 이 영님의 이 사진은 가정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가정집이 아니고 여, 이 천막을 친 곳이, 이 천막을 친 곳이 아마 빛을 가리기 위한, 빛을 확실하게 차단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 이 뭐죠? 이 임영웅님의 이 뭐죠? 이, 이거 뭐야, 저기, 이 장면을 촬영하기 위해서, 촬영하기 위해서 한쪽은 빛이 들어오고 저쪽 편은 빛이 들어오고 이쪽 편은 빛을, 빛을 완전히 가리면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한 장치가 바로 이 녹색 이 천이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뒤를 다른 이미지를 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 천으로, 아주 붉은 천으로 바깥을 가린 겁니다. 이 스튜디오가 끝나면 다시 이걸 벗기게, 벗겨내겠죠. 그러는 장소에서 촬영을 하고 잠시 쉴 때 이쪽으로 넘어와서 사진을 찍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죠? 이 사진이랑 보시면은 네, 이것, 이것에 당겼을 때 모습이랑 거의, 거의가 아니라 똑같습니다. 바로 저 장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에, 여기 뭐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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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비디오, 에, 그러니까, 에, 뮤, 티저 영상, I'm HERO 티저 영상을 촬영하기 위한 그 촬영장에서 찍은 거다. 이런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렇게 보니까 또, 아, 역시, 예, 다른 또 여러 가지 의미 속에서도 이 사진, 왜냐하면 지금까지 임영웅 님이, 에, 그, 뭐죠? 페이스, 뭐죠? 인스타그램이나 이런데 그 올라가 있는 영드말이나 올라가 있는 사진들이 보면은 다 어떤 촬영 현장에서 잠깐 비켜서 찍었던 사진들이 많이 쓰여졌었습니다. 미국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예, 또 엘에이에서의 거기도 마찬가지였고요. 지금 여기에 뭐 다 다른 것이 좀 안 보여서 그렇지 금방 찾아낼 수 있는데 지금 도저히 뭐 힌트를 하나도 안 줬어요. 힌트를. 예. 힌트가 하나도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네, 아무튼, 에, 촬영장이었다라는 거, 요거는, 네, 찾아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네, 다음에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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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연합뉴스예요. 영상으로 중장년을 사로잡은 임영웅 열풍 식지 않는 이유라는 영상이 한 사 분 오십 초짜리가 올라왔습니다. 사 분 오십 초짜리 이거였습니다. 내가 삼 년째 이럴 줄은 임영웅 그대는 누구시길래, 이런 제목으로 그때도 지금도 임영웅 팬들이 말하는 그의 매력, 그래서 연합뉴스 티비인데 제가 요 링크 주소를 오늘 고정 댓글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꼭 보세요. 너무 잘 만들었고 임영웅 팬들의 마음을 그대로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는 지금 네, 기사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예. 종합편성 채널 오디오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일 위를 차지한 임영웅의 신드롬을 일으킨 이후 삼 년 반이 넘도록 중장년 팬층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최근 서울 콘서트는 예매 시작 일 분 만에 매진이 돼서 화제가 모아, 화제가, 화제를 모았습니다. 임영웅은 탄탄한 팬덤을 바탕으로 각종 인기조사에서도 비티에스, 뉴진스, 쟁쟁한 아이돌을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데요. 네. 팬들과 대중문화 전문가들은 이 출, 출중한 노래 실력과 철저한 자기관리를 인기의 롱런의 원동력으로 꼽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막상 영상을 보면은 제가 보기엔 이것보다 진짜 우리 임영웅님이 인기를 가지고 가는 것은 뭐냐? 저는 아마 이거 같습니다. 예. 이, 이 인터뷰 하시는 분의 이 한마디가 그대로 여러분들 마음을 표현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분입니다. 정희중님이라고 우리 임영웅 팬인데, 여기가 어디냐면은 예, 연합뉴스티비 분들이, 취재진들이 예, 서울 엄마네 집 있죠? 거기 어디입니까? 코리아 식당. 코리아 식당을 가서 우리 임영웅 팬님들을 만났습니다. 한 다섯 분 정도를 만나서 인터뷰를 하는데, 이 정희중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저에게, 지금 저한테는 황금시대 같다. 왜? 여러분, 지금이 저한테는 황금시대 같다. 왜 그러냐? 여러분, 그 다음 답이 뭘까요? 지금이 황금시대 같다. 왜? 이렇게 말을 하십니다. 행복하니까.
그렇죠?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도 지금 황금시대죠? 가장 행복하니까. 얘기할 거 없습니다. 예. 내가 행복한데. 예. 그래서 여기 인터뷰에 보면은 이제 이분이 말고 또 다른 분은 이렇게도 얘기하십니다. 예. 나도 옛날에 좀 부끄러운 시대가 있었다. 우리 딸이나 애들이, 예? 가수 쫓아다니고 하면 그거 내가 말리느라고, 어? 그렇게 엄마로서 말렸는데 지금 해보니까는 내가 그걸 하고 있어. 내가. 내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우리 임영웅님의, 임영웅님을 덕질하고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예, 삼 년 육 개월 동안 덕질하는 이유가 뭐냐? 내 삶이 달라졌다. 그렇죠? 예. 활력소를 줬습니다. 이 말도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우리 팬님들은 아마 많은 분들이, 네, 우리 임영웅님이 활력소를 주고 행복을 주고, 그러니까는 삼 년이 아니라 삼십 년도 쭉 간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네, 삼십 년도 짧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에, 임영웅님이 이렇게 인기 있는 비결이 뭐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에, 뭐 인성, 예, 그리고 또 스캔들 없고, 예, 그리고 계속적으로 자기 매력을 발산하는 거예요. 머물러 있지 않고. 그래서 춤도 추고 또 새로운 걸 끊임없이 제공하니까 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트로트도 부르면은 임영웅이 부르면 담백하다, 이런 말씀을 이어지는데, 아, 공감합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저도. 예. 아무튼 이 정희중님 인터뷰에서, 네, 황금시대라는 말이, 예, 여러분한테도 저는 황금시대라고 보고, 저한테도 오구티비도 지금이 황금시대입니다. 아, 인생 통틀어서, 예, 가장 요, 요러니까요. 행복하니까. 그렇죠? 여러분한테도 황금시대고 저한테도 황금시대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런 영상, 예, 제가 혼자 보기 아깝고 저희 구독자님이 이렇게 캡처 떠갖고 또 보내줬습니다. 요거 링크 주소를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아, 그렇지, 나도 마찬가지야, 이런 생각을 가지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다음 또 뉴스를 볼까요? 예, 요거.
스타뉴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HERO 애프터 라이크 환상 공연, 임영웅의 에프씨 서울 이 하프타임 공연이 사백만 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거는? 이거는? 예. 예. 사백만 뷰를 넘어섰는데, 사백만 뷰. 이 사백만 뷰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숫자냐면 이게 임영웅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게 아닙니다. 어디에 있었냐? 에프씨 서울에 있었던 겁니다. 에프씨 서울. 에프씨 서울의 유튜브 채널에 있었는데 그게 사백만을 넘은 거예요. 제가 오늘 들어가 봤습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보세요. 이게 지금 에프씨 서울 유튜브입니다. 이거에 요 에프씨 서울 유튜브. 아, 육 년 전에 올렸던 게 제 인기 순위에서 육 년 전에 올렸던 상어가족 체조라고 했습니다. 에프씨 서울하고 걸, 걸, 브이걸스 아이돌 그룹이네요. 아이돌 그룹하고 올렸던 영상이 천칠백만 뷰고 오 개월 전에 올렸던 영상이 임영웅님 서울 에프씨 예, 하프타임 공연이 사백만입니다. 와. 그리고 오, 육 년 전에 올렸던 상어가족 체조가 그 다음 삼 등. 차두리님 나오는 게 오십이만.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가장 임영웅, 여기 에프씨 서울에서 인기 있는 거는 임영웅님일 것입니다. 육 년 전에 올린 게 지금 천칠백만밖에 안 돼요. 임영웅님은 오 개월 전에 올렸는데. 아, 엄청난 차이죠? 이렇게 이 에프씨 서울도 이것 때문에 아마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laughs> 가져봅니다. <laughs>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게 쉬운 일입니까 이게? 야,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임영웅님, 이, 이 에프씨 서울 하프타임 공연 이게 육 분짜리인데, 육 분짜리인데 사백만 뷰를 넘어섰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가, 아, 요건 그렇고, 예, 요거 지금 보니까는요, 우리가 지금 임영웅님 보고 뭐 주제 파악을 못하냐, 왜 짧은 좁은 공간을 마련하라고 하는데, 아, 영웅님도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큰 대로. 근데 공연장이 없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오늘 연합뉴스가 나왔는데 피케팅만큼 치열해진 공연장 잡기가 어렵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잠실벌이 리모델링이 들어갔습니다. 삼 년간 리모델링을 하니까 공연장 잡기가 대규모 잡기 없습니다, 지금. 그리고 상암은 잔디구장이 상한다 그래갖고 잘 안 빌려주고, 그래서 에, 외국에 있는 콜드플레이 같은 경우도 서, 서울서 못하고 에, 경기도 가서 한다고 합니다. 에, 근데 사, 사진을 지금 영웅님 사진을 갖다 놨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들이 국내에 들어와서도 공연장이 없어서 공연이 오만 좌석이 없는 겁니다. 아마 영웅님이 이, 이 뭐죠? 여기 뭡니까 이거? 이 뭐였지? 잠실에 있는 그, 그걸, 그거를 거기다 한 삼, 거기다가 한 세 번만, 금토일? 이렇게 했더라면은, 그럼 오만씩 십오만 동시에 들어가게 했다면은, 그래도 꽉, 그래도 여러분 가기 어려웠을지도 몰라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어려울지도 몰라. 조금은 수월할 수도 있겠지만은, 예, 지금 만 오천 석씩 동시에 여섯 개, 여섯 번을 갖다가 동시에 풀어서 동시에 십구만 명이 동시에 들어갈 수 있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운데, 오만 좌석은 뭐 금방 차죠, 그죠? 아, 이런 참 빨리 우리 이 뭐죠? 우리 정부에서도 공연장 좀 제대로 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뭐 케이팝, 케이팝만 하지 케이팝을 공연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타까워요. 예. 그런 뉴스도 올라와서 여러분들한테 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뉴스는 다 됐고요. 혹시 제가 영상 만드는 중에 새로운 뉴스가 뭔가 올라온 게 있는가 이런 거 나왔네요. 예. 가을 분위기 가득. 아, 가을 분위기가 가득하구나. 팬들 설레게 하는 추석 인사, 메리 추석. 헤럴드 팝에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메리 추석입니다. 네, 여러분 행복한 추석 되시고요. 우리 영님이 얘기했듯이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자녀들 왔는데 취직 얘기, 또 결혼 이야기, 대학 이야기 이런 거 좀 자제하시고 오늘 가족끼리 만난 것도 만난 것도 축복이다. 예, 가족이 없으면은 만나는 것조차 못하기 때문에 예, 부모님을 만나러 오는 이런 기회로 삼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오늘 저한테 가장, 예, 확실하게, 예, 가, 가슴에 남는 건 이거 같습니다. 네.
지금이 저한테는 황금시대다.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다. 예. 왜냐? 너무 행복하니까. 링크 주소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보시고 가서 또 댓글도 좀 달아줘서 연합뉴스티비에서도 이야 역시 임영웅 콘텐츠를 했더니만은 난리 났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도 좋겠죠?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나가실 때는요, 임영웅 띄우고 메리 추석. 아마 우리 임영웅 님도 할머니네 집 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할머니, 어머니, 이모님 <laughs> 같이 만나서 네, 아주 행복한 시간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임영웅 띄우고 메리 추석. 네, 메리 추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아유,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서 오늘 감사합니다. 네, 나가셔도 됩니다, 이제.